어, 형님, 드디어 저희 슈퍼카 하는 건가요?
응? 슈퍼카 해야지. 또 이제 콜벳 타서 요즘 땡겨야지, 그지?
네. 근데 이거 별명 있어요, 형님.
뭔데?
그 여자들이 안 꼬이고 남자들이 어, 형, <laughs> 형 멋있어요.
어.
형, 이 차 뭐예요? 약간 이런 차래요, 이게.
아니 이거 머플러 볼래? 네 발이야. 와, 근데 강력해 보이긴 한다, 그지?
와, 여기 뒤에 있으면 날아갈 것 같은데요?
그치? 근데 형은 이런 콜베트 좋긴 한데 내가 진짜 좋아하는 게 뭔지 알아?
네. 뭔데요?
연식 대비 진짜 싼 차들. 오늘 십칠 년식이거든?
네.
엘피지야.
네.
오백만 원대 갖고 왔어. 오백만 원대. 십칠 년식.
갭 차이가.
그치?
<laughs>
<laughs> 그러니까 자, 극가성비 매물로 픽한 오늘 에스엠 파이브 노바 버전 십칠 년식입니다. 자, 금액 기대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자, 바로 보여드릴게요. 함께 하시죠. 자, 여러분들 해가 넘어갔죠. 일월 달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일 년이 또 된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 중고차는 뭐 일월이 됐다 그래서 모든 차가 다 감가되진 않아요. 거의 평균 분기별로, 분기별로 해서 감, 금액이 조금씩 떨어지긴, 떨어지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얘는 이제 십칠 년식 버전의 에스엠 파이브 노바 차량입니다. 그리고 중형급 세단에서 가장 인기 좋은 엘피아이 모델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근데 얘가 <laughs> 가격이 오백만 원대더라고요. 그래서 어, 평균 십칠 년식이면 여러분들 어, 소나타 케이 파이브 얼마입니까? 말해 뭐해, 천만 원 다 넘죠. 하지만 이 녀석 정말 극가성비 픽으로 준비했습니다. 프로필 보여드릴게요. 자, 이천십칠 년 사월 등록, 주행거리 십사만 육천 킬로미터고요. 어, 누유 전혀 없고 사고 이력도 완전 무사고입니다. 차량 정확한 등급 어, 에스엠 파이브 노바고요. 엘피아이 고급형 등급이에요. 등급은 렌트카 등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액은 오백만 원대, 옵션도 버튼 시동, 내비오카 열선 다 올라가져 있습니다. 아이고, 자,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준세 혹시 너의 친구들 중에서 아, 준사 오백만 원짜리 탈만한 차 없냐 물어본다라고 하면 이렇게 얘기해줘.
네. 네.
땡땡아, 십칠 년식에 중형급 세단이 오백만 원대가 있다. 널 위해 준비했다. 그래서 이 차를 딱 보여주는 거야. 그러면은 일단 놀래긴 할 거야. 어? 이거 십칠 년식이? 이 가격이라고? <laughs> 지금 소나타가 이 정도 되면은 일단 뭐 다 천만 원 수준, 천만 원 다 넘고요. 그래서 삼성, 쉐보레는 감가 너무 좋죠. 그래서 사실 엘피지는 중형급 이 점 영이 가장 인기가 좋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뭐 에이치지 그랜저, 에스엠 세븐, 뭐 이 점 오, 삼 점 영 등급도 힘 좋긴 하, 힘 좋긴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이렇게 부담 없이 이 점 영 엘피지를 제일 많이 타세요. 주행거리도 괜찮고 옵션도 괜찮습니다. 등급 자체도 모델 체인지된 노바 버전, 금액 오백구십, 오백구십만 원에 에스엠 파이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얘는 은색상이 돼도 이 가격이 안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에 반해 오늘 또 색상도 화이트 바디예요. 화이트 바디로 깔끔한 녀석이고요.
전면부에 이제 이렇게 모델 체인지된 에스엠 파이브 노바 차량이고요. 연식 자꾸 강조하게 되네요. 십칠 년식. 자, 헤드라이트, 안개등 다 깔끔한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일월 달이 되어서 또 이제 금액이 조금씩 내려가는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중형급 세단, 원래 감가는 좋지만 이 정도나 감가될까 싶을 정도로 오늘 금액 정말 뺏어왔고요. 앞쪽에 휠과 타이어 잔유량 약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깔끔한 상태 유지 중에 있습니다. 중형급 세단은 또 색상 흰색 다들 너무 좋아하시는 색상이고요. 이제 가죽 시트, 열선 시트, 내비, 후카 다 올라가져 있다. 그리고 버튼 시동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실 뭐 요 정도 옵션이면 어, 웬만한 건 좀 다 들어가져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뒤로 오게 되시면 뒤쪽에도 이제 이렇게 시트 상태, armrest, 그리고 깔끔합니다. 깔끔하게 앞쪽, 뒤쪽 다 실내도 관리를 잘 해주셨네요. 자, 이제 후면부로 넘어오시면 이제 에스엠 파이브는 뭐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그냥 어, 중형급 세단으로 사기 너무 좋아요. 물론 뭐 요즘에 에스엠 식스가 천만 원 아래쪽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근데 엘피지 차는 내가 꼭 구입하셔야 되는 분들, 그에 반해 소나타를 봤더니 십일 년식을 사야 돼요. 네, 이, 이 가격이면 십일 년, 십이 년식을 사야 되는데 오 년을 땡겨 온단 말입니다. 오 년을. 그래서 그런 부분은 굉장히 좀 매력적이고요. 아래쪽에 이렇게 에스엠 파이브, 어, 그리고 등급은 네, 이렇게 뭐 피이 등급 올려놨고요. 자, 트렁크 공간 상태 보여주시면 이제 이렇게 에스엠은 또 좋은 게 트렁크가 넓게 잘 빠져 있어요. 그래서 엘피지 통이 아래쪽에 이렇게, 네, 있죠. 아래쪽에 있죠. 여러분, 현대기아가 진짜 많이 차이 나는 게요. 제가 엊그제 올려드렸던 십일 년식 케이 파이브 오백만 원짜리, 아, 오백구십 금액 똑같아요. 그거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아직 구매가 가능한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나는 그래도 케이 파이브 현대가 좋아, 기아가 좋아 하시는 분들은 요 차. 아니야, 극가성비로 십칠 년식 가자 하시는 분들 에스엠 파이브. 자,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에 이제 실내 들어왔고요. 실내 상태도 깔끔합니다. 자, 이렇게 도어 쪽에는 윈도우 버튼 있고요. 이렇게 예, 전동 접이 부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왼쪽에는 열선 일 단, 이 단 세팅을 하실 수가 있고요. 핸들 아래쪽에는 볼륨 블루투스 기능이 있고요. 현재 주행거리는 십사만 육천, 십사만 육천 킬로미터 유지 중에 있습니다. 자, 위쪽에는 블랙박스 기능 올라가져 있고요. 그리고 상단에 아이나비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기능까지도 올라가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비상등 포함해 가지고요. 아래쪽에는 이제 이렇게 에어컨 버튼 시동 올라가져 있고, 자, 그리고 그 아래쪽에는 이제 공조기 버튼 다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뭐 컵홀더 있고요. 예, 그리고 이제 이렇게 사이드는 이렇게 예, 핸들, 핸드브레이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십칠 년식 버전 에스엠 파이브 정말 극가성비로 오백구십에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 자, 많은 문의 부탁드리면서 에스엠 파이브 이렇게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삼성의 에스엠 파이브 함께 했습니다. 금액 오백구십만 원이고요. 전액 할부 탁송거래 다 가능합니다. 그 밖에 문의는 저희 대표 홈페이지도 있고요. 저희는 도이치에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썸타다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